안녕하세요. 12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인천시 남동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구월동 신영 구월지 LCT 푸르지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17억보다 31.04% 저렴한 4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서창베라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2억보다 30.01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이편 안세상 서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8억보다 29.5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이편 안세상 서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8억보다 29.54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호반 베르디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8억보다 28.57% 저렴한 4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3억보다 28.12% 저렴한 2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3억보다 28.12% 저렴한 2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이편 안세상 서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8억보다 27.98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이편 안세상 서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8억보다 27.98% 저렴한 4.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에코에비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27.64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9단지 한화꿈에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94억보다 26.91% 저렴한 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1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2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3억보다 26.88% 저렴한 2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에코에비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26.67% 저렴한 3.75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서창동 서창베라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8억보다 26.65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주공 13단지 푸른의마을 휴먼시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8억보다 26.14% 저렴한 2.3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5억보다 25.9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구월동 구월 아시아드 선수촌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05억보다 25.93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2.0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이안 더테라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02억보다 25.19% 저렴한 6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별빛마을 엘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7억보다 25.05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한양수자인아르디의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32억보다 24.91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별빛마을 엘카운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9억보다 24.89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이편 안세상 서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38억보다 24.85% 저렴한 4.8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서창동 에코에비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1억보다 24.71% 저렴한 3.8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12단지 한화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4억보다 24.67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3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에코메트로 12단지 한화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44억보다 24.67% 저렴한 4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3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넷마을 신영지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1억보다 24.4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넷마을 신영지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1억보다 24.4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논현동 넷마을 신영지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61억보다 24.42% 저렴한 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만수동 이삭 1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96억보다 24.37% 저렴한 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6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간석동 인천간석 LH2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28억보다 24.32% 저렴한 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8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